유스힐은 여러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용하기도 편하고
무엇보다도 효능 효과죠.
피부 자극 없이 지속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피부톤을 개선해주고 피부결을 개선해주는 젊음, 유스, 그리고 힐, 치료한다.
시중에 얼굴에 바르는 많은 topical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의 장점도 있고 단점도 존재합니다. 근데 공통 분모라고 한다면 역시 유지력.
우리가 피부과에서 하는 피부 관리들 정말 뭐 하루 이틀밖에 효과가 지속되지 않고,
좋은 성분을 가지고 얼마나 좀 장기적으로 어, 효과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주사를 찔러 넣거나 이런 것처럼 불편함이 없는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보완하고 어떻게 하면 더 유익한 제품을 만들 수 있을까?
일반적인 스킨 부스터의 어떤 하나의 정점을 한번 찍어보자.
그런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에이치에이 물질과 피엔이라는 물질이 물성을 갖는 애들도 입자들이 있지만 쭉 그래서 에이치에이 필러 중에는 입자 크기가
어, 사실은 이제 굉장히 치열했죠.
가급적 다양한 성분들을 하나에다가 다 넣어서 안정적으로 기능할 수 있게 만들어내는 거를 제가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물질들 사이에 상호 반응이나 뭐 엉긴다든지 제형이 좀 흐트러진다든지 뭐 냄새가 조금 바르기 좋지 않다든지.
하나의 완성품을 만드는데 굉장히 좀 어려운 점들이 좀 있었습니다.
만약에 개발을 하는 게 일 년이 걸렸다. 그럼 삼백육십오 일이잖아요. 삼백육십사 일을 힘들었어요. 아, 유스힐 만들 때 너네 맨 처음에 개발 초기의 배경이 뭐였어? 유지력이라며. 빠른 효과가 나타날 수 있게 한다며. 그거거든요. 그러면 그걸 극복해야 되는 게 저희 숙제죠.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연구원이잖아요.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또 공부하는 겁니다. 총 열다섯 차례 회의를 거쳤습니다. 과연 이게 안전한 성분인 건지, 정말 니네가 효능 효과를 가질 수 있는 건지, 니네가 정말 크림이 적절한 건지, 액상이 적절한 건지 어떻게 아냐. 그 숙제들을 다 해갔죠.
최종적으로 그런 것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원동력은 성분에 대한 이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스힐의 성분은 이미 잘 알고 계시잖아요. Dual 피디알엔, dual exosome 이런 것들이 성분이 들어있는데, 개인적으로 그중에서 중요한 성분 하나만 꼽자면 저는 단연코 글루타티온 성분을 꼽고 싶습니다.
예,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이 이제 피부톤이나 결을 맑게 하는 음, 그런 성분이기도 하지만 항산화 작용이 강력한 물질이기 때문에 함량을 높여서 어, 효과를 좀 더 빨리 보고 장기간 갈 수 있도록 어, 만드는 데 주안점을 두어서,
그렇게 해서 백 개의 원료에서 구십 개, 팔십 개, 칠십 개, 육십 개, 나중에 최종 열 개로 압축을 했습니다. 이 압축하는 과정은 당연히 과학적 근거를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연구원들이 피땀 흘린 노력의 결과물, 긴 효과를 갖고 있는 또 하나의 물질이 유스힐에 들어가 있습니다.
개발에 참여한 의사 입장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성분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의사일수록 이 제품을 잘 쓸 수 있고 더 애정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 보면 굉장히 바르자마자 흡수도가 높아서 이렇게 스며드는 쫙 피부에 달라붙는 느낌? 한두 번 했을 때도 우리 피부 결과 톤 개선, 어떤 피부가 좀 탄탄해진 느낌, 이런 게 빨리 나타나는 것 같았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에게 좋은 물질들은 당연히 다 받아들이고 활기를 띨 수 있겠죠. 유스힐의 효능 효과, 바로 피부가 갖고 있는 그 기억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유스힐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유스힐은 어벤져스다.
올인원 스킨 부스터다.
피부에 좋은 종합 선물 세트?
메모리.